네, 방금 태국과의 경기가 3대0 대한민국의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물론 오늘 경기 전반전 우리가 조금 힘든 경기를 할 때도 분명히 있었고 조금 고전을 했었던 타이밍도 존재했었습니다만은 결과만큼은 3대0 확실한 완승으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날 경기에서 가장 통쾌했던 장면이 이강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골을 어시스트한 이후에 두 선수가 뜨겁게 포옹을 했던 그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잘못을 저지르고 난 직후에 저희가 생방송에서 우리의 역할은 이강인 선수가 잘못을 뉘우치고 이 잘못으로부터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지, 일부 팬분들이 주장을 하시는 것만큼 정말 국가대표 제명이라든지 다시 이강인 선수가 두 번째 기회를 아예 받을 수 없게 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왜 잘못한 선수를 감싸 돌기만 하느냐라는 여러 가지 비판을 받았었는데, 이날 이 두 선수가 완벽한 골을 합작해낸 다음에 뜨겁게 포옹을 하는 이 장면 자체가 저희가 하고 싶었던 말을 모두 대변해주는 가장 통쾌하고 가장 멋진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장면이 나올 수 있게끔 이강인 선수를 품어주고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어갔던 손흥민 선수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역시나 한국 축구에 없어서는 안 되는 선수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의 MOM을 김민재 선수를 뽑고 싶을 정도로 활약이 두드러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완벽한 수비 부분도 있었고 박진섭 선수의 골을 완벽하게 셋업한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은 한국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마다 공격에 가장 기여를 많이 한 선수 중에 한 명이 김민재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도망가는 패스가 아니라 중앙 쪽으로 전진하는, 그리고 유의미한 찬스로 많이 이어지는 전진 패스를 가장 많이 한 선수 중에 한 명이 김민재 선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후방 빌드업 또는 공격 전개 과정에서 정말 막대한 영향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생방송 중에 일부 팬분들이 김민재 선수는 발전이 없다, 항상 너무 잘하기 때문에 발전이 없는 선수다라는 말씀을 농담으로 해주셨는데 정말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 불편한 상황에서 볼이 가더라도 가장 믿을 수 있는 선수는 김민재 선수가 아닐까 싶었던 평소에 저희의 생각을 또 한 번 완벽하게 확인을 시켜줬던 그런 완벽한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김민재 선수의 본연의 역할이었던 수비에서의 활약도 두드러졌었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가장 중요한 선제골을 넣었던 이재성 선수의 활약도 저는 다시 한번 평가를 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재성 선수의 골이 아니었더라면 후반전도 태국이 훨씬 수비적으로 나오면서 한국이 전체 경기가 조금 더 어렵게 꼬여갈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또 이재성 선수가 활약하는 반경을 보시게 되면 수비를 할 때는 최종 수비 위치까지, 공격을 할 때는 스트라이커 위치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모습들을 이재성 선수가 너무나도 꾸준히 너무나도 당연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미드필더는 저 정도 활동 범위를 보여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이재성 선수 포지션에서는 미드필더 입장에서는 그렇게 스트라이커 위치까지 올라가서 공격에 기여를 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아주 정상적인 부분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미드필더는 경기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생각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이 지나치게 공격을 위해서 많이 위로 올라갔을 때는 그 공격이 실패했을 때 올라간 거리만큼을 다시 백코스를 해서 많이 뛰어서 내려와야 되니까 그만큼 스트라이커 위치까지 올라가서 이재성 선수만큼 넓은 반경을 보여주는 선수는 사실 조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인츠에서도 이 독보적인 역할을 이재성 선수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 역할을 오늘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완벽하게 재현을 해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이 미드필더들의 특징을 조금 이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수비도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 미드필더 포지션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공격을 가담하더라도 박스 앞에 볼이 리바운드가 됐을 때 중거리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위치라거나 볼이 튀어나왔을 때 다시 재차 그 볼을 투입할 위치까지 올라가는 것은 정상이지만, 이재성 선수가 공격에 가담할 때를 보시게 되면 스트라이커 자리까지 스프린트를 띄워주면서 결정적인 마무리 터치를 넣어주는 것이 이재성 선수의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오늘 경기의 선제골에 그런 이재성 선수의 특징이 너무나도 잘 녹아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반대 상황, 우리 박스 쪽으로 볼이 들어왔을 때는 최종 수비 바로 앞까지 커버하는 역할 또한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박진섭 선수가 2017년도만 하더라도 K3 연습생 신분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K3, K2, K1, 그리고 대표팀 데뷔, 그리고 드디어 대표팀 데뷔골까지 정말 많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고 또 팬들 입장에서도 정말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골을 오늘 박진섭 선수가 넣어줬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정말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대표팀이 이런저런 문제에 시달리면서 이런저런 잡음이 나오면서 대표팀 내부에 있는 선수들이 100% 실력을 발휘하기에는 쉽지 않은 환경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마땅히 선수들을 지켜줘야 되는 축구협회라든지 축구협회장, 정몽규 축구협회장의 역할이 더군다나 제대로 진행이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난 경기에서 또 어려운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거기서 오는 압박감이 상당히 경기력에도 방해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런 압박감을 떨쳐내는 데는 오늘 경기같이 확실한 결과만큼 상황을 반전시켜주는데 적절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표팀을 싸고 있는 이런 문제점이라든지 압박감을 훌륭한 승리로 잘 떨쳐내고 다음 경기부터는 선수들의 능력을 100% 보여줄 수 있는 더욱더 시원한 경기, 시원한 과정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부족했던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끝까지 같이 응원해주셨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